가끔 나는 느낀다. 같은 식탁에 앉아 같은 공간을 공유하지만 마음 한켠에서 나는 혼자인 듯한 순간이 있다는 것을. 가족이지만 내 편이 아닐 때가 있었다. 작은 결정 하나에도 내 의견은 무시되고 속마음을 털어놓아도 돌아오는 건 조용한 냉정뿐이었다. 어쩌면 그들은 나를 위해서라 생각했을지도 모른다. 하지만 나는 그 순간 세상의 무게를 혼자 견디는 느낌이었다. 밤이 깊어 혼자 방 안에 있을 때 그때의 상처와 외로움이 스며든다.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? 가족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무거울 수 있을까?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다. 그들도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. 때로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한다는 것을. 그래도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바람이 있다. 언젠가 서로를 완전히 이해하고 같은 편임을 느낄 수 있는 날이 오기를. 그때까지 나는 오늘도 혼자라는 느낌 속에서 스스로를 지켜내며 조금씩 가족의 의미를 배워간다.